할렐루야. 오늘은 욥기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곧 사람이 깊이 잠들 때쯤 하였으니라. 내가 그 밤에 이상으로 하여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부터서는, 오늘부터서는 에, 아주 자세하게 에, 아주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절을 두 번에 걸쳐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주 욥기가 박사가 될 수 있도록, 아주 욥기를 훤히 낄 수 있도록 에, 그렇게 제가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욥기 사 장 십삼 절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까지 해서 어, 방송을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기도하면 영안이 열려 환상을 보게 된다. 뭐 열려서요? 영안이 열려서 환상을 보게 된다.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인류 역사상 최고의 의인이었던 이 욥, 욥이란 사람이 말할 수 없는 재앙을 만나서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욥은 당시에 세계에서 제일 하나님의 복을 크게 받은 동방의 최고, 그 당시는 서방 없었어요. 동방에서 최고니까 세계에서 제일 갑부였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인간으로서는 지나칠 정도로 존경과 추앙을 받을 수 있는 순전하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것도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평가할 정도로 종교적으로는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인물이 눈 뜨고 볼 수 없는 처참한 가운데 고난을 당해서 몸부림치고 있는데, 모든 사람이 말하기를 아무쪼록 욥 저놈 아주 참 겉으로 볼 때는 좋은 놈이지만 속으로 못된 새끼 아니냐 하고 여기저기서 아주 입방아 찍고 세계적인 그 당시에 이슈가 되었다고 봅니다. 왜냐? 욥은 대단한 그 당시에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이욥입니다. 이요부. 근데 우리 한글 성경을 만들면서 그냥 욥 그랬어요. 원래는 히브리어로는 이요부가 맞습니다. 이요부. 자, 이 그 소식을 들은 친구들은 한 걸음에 달려와서 욥의 환경을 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아연 실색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갑부가 살림 다 망했지. 자식 다 죽었지. 부인은 원망 불평하다가 그냥 어쩌면 실성하다가 도망쳤다고 봅니다. 생각해보세요. 생때 같은 자식이 열 명이 다 순간에 죽었으니 거기다가 거기다가 욥이란 사람은 또 악창이 나가지고 방에서 같이 잠도 못 자고 기와장으로 뜩뜩 제 가운데 앉아서 걷고 있으니 그 광경이 어찌 되겠습니까? 눈 뜨고 볼 수 없는 그런 욥의 현장이었습니다. 욥이 당한 고난의 현장의 분위기는 한마디로 말해서 눈 뜨고 볼 수 없이 그저 험악했고 신음소리로 가득 찼고 한마디로 일촉즉발이었고 두려움과 공포였고 무서움조차 있었을 겁니다. 그런 와중에 욥 앞에 대놓고 누가 말하고 좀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대단한 인물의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입을 딱 막고 있었어요. 대놓고는 못했던 거예요. 밖에서는 별 말을 다 했어도 대놓고는 못했어요. 그런 상황에서 욥에 가까운 친구 중 가장 연장자인 엘리바스란 사람이 욥의 고난에 동참하기 위해서 와서 칠 일 칠 야를 금식 기도하면서 기도했지만은 아무 어떠한 진전이 없어요. 그런 가운데 욥이 이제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한마디로 욥이 무너지니까 이제 친구들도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동안에 친구들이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기도만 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한계가 어느 정도 와야 되는데 그냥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엘리바스라는 사람이 지금 전번 십이 절에 이어서 자기는 영적으로 볼 때에 뭔가 내 말에 좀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다. 그래서 십이 절에 말하기를 무슨 말씀이 내게 가만히 임하고 그 가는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십삼 절에 고 사람이 깊이 잠들 때쯤 하여 서니라. 내가 그 밤에 이상으로 하여 환상, 내가 환상을 봤다.
그래서 욥의 환상이 진짠가 가짠가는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인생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성결하겠느냐? 하나님은 그 종이라도 오히려 믿지 아니하시며 그 사자라도 미련하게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의 털을 잡 삼고 하루살이에게도 눌려 죽은 자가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욥의 친구 엘리바스는 나이도 많지만은 욥은 아주 철저한 종교 윤리 도덕주의자였고, 엘리바스는 그래도 약간 기도하면서 신령한 은혜를 좀 받은 사람이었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가 본 환상이 가짜냐 진짜냐, 그것은 저는 성경을 볼 때에 진짜라고 봅니다. 그러나 그러나 욥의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이 조금 좀 그래서 그렇지, 엘리바스란 사람이 욥의 문제를 상당히 갈파하고 있는데 욥에게는 그것이 귀에 안 들어온 거예요. 고난당할 때에 그런 말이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욥은 경건주의자였지, 그러니까 영적인 은사나 은혜의 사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욥은 윤리 도덕자였지 기도를 많이 한 그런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건주의자, 욥은 경건주의자. 그래서 그래서 아무쪼록 오늘 우리들은 욥을 정확하게 영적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욥이란 어떤 사람이라고요? 욥이란 사람은 종교 신앙 가운데서 아주 최고의 사람, 윤리 도덕으로 완벽하려고 애쓴 사람, 경건, 아주 초경건주의자의 사람이에요. 자, 제가 엘리바스의 환상이 진짜냐 가짜냐는 방금 아까 읽어드린 것처럼 엘리바스의 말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알 수가 있어요. 잘 들어요. 그 사람이 잘 들어요. 영적으로 진짠가 가짠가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는 진짜야. 말씀이 없으면 가, 가짜예요. 우리 하나님은 가라사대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셔요. 말씀을 통해 역사 하나님. 근데 말씀이 없는 것은 약간 가짜입니다. 그 다음 그 사람이 능력이 있는가 없는가 그걸 알려면 그 사람의 기도 생활을 보고 알아야 돼요.
능력은 말씀과 또 달라서 기도하고 연결돼서 기도. 그 사람의 기도가 살아있으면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기도가 죽어있으면 능력이 없어요. 절대 그렇습니다. 영적인 것은 관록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기도로 되는 기도로. 오늘날은 사실 환상과 이상을 비정상적으로 생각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환상 봤다 그러면 그 조금 좀 뭐라 그럴까요? 예, 비정상적인 좀 황당한 엉뚱한 그런 사람으로 오늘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엘리바스란 사람은 무언가 이상, 환상을 봤다는 거예요. 환상. 환상. 오늘날 또 환상을 영어로 비전이라고 드림, 꿈으로 그냥 또 저하시킨 사람이 있어요. 오늘 저는 환상에 대해서 오늘 먼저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그 시대의 영적 상태를 가름하는 것은 환상을 보는 지도자가 있느냐, 환상을 보지 못하는 지도자냐, 이거라고 이것을 가름대라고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그 말은 말씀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이상이, 환상을 못 본 시대야. 저는 환상을 보거든요. 저는 예언사역을 합니다만 저는 환상을 봅니다. 저는 옛날 박정희 대통령 죽기 전에 한 달 전에 기도하다가 환상을 봤습니다. 여수 예수교서의 박순아 장로님이 증인입니다. 저는 강규 사태 나기 전 하루 전날 여수에서 기도하다가 환상 가운데 전쟁이 났더라고요. 그래 가지 마라. 그날 그 다음날 안 갔어요. 그날 갔으면 공용터미널에서 공수부대하고 정시 그 당시 여수에서 광주까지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공용터미널까지 가려면. 그러니까 여수에서 정시, 정시 먹고 차를 타게 딱 되면 네 시쯤이나 네 시 반쯤 도착하거든요.
네 시 반에 딱 도착하면 그 당시 전남대학교 공수부대에서 딱 만날 때인데 저는 전날 환상 중에 봤어요. 저는 예언사에 갈 때도 물론 방언 통역터지만은 환상을 보고 아무쪼록 몇 단계를 거쳐서 어, 조심성 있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상 보는 것이 사실은 영적 가름대야, 가름대. 환상이 없는 시대는 엘리 제사장 같이. 그래서 사무엘상 삼 장 이 절 보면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엘리라는 제사장은 영안이 닫혔어요. 비정상이야, 비정상, 영적으로는. 근데 오늘날은 또 못 본다 그래야, 신학교에서나 보면 못 본다 그래야 상당히 건전하고 좋은 사람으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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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반대가 됐습니다. 오늘날 환상을 잘못된 것으로 또 이단시하고 환상을 비건전한 신앙으로 보는 이거 엉터리가 됐어요. 엉터리가 엉터리가 됐습니다. 오늘날 환상을 광신자적인 신앙으로 보는 시대예요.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시대, 뭔가 오해도 한참 오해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지금 이 시대를 영적으로 볼 때 비정상적인 시대, 정반대로 뒤집힌 시대, 종교 암흑시대, 영적 암흑시대예요. 신학만 발전해가지고 이성적인 신학은 철학을 가지고 성경을 변론을 놨기 때문에 완전히 정반대, 신령에서는 다 이단 잡아요. 즉 동계시 이단. 그래서 옛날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님 음성 준다 하니까 그 이단이다. 직통계시 이단이다. 저는 영락교회, 서울 영락교회 옛날 한경직 목사님 계실 때에 재수하면서 한 이 년 다녀봤습니다. 한경직 목사님 늘 설교하시다가 아, 차 타고 가다 이런 하나님 음성이 들렸다. 저런 함상이 들렸다. 음성이 들렸다. 많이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럼 왜 한경직 목사 이단 아닙니까? 그런 병셨던 소리고 있어 그냥. 한경직 목사도 이단이야 그러면 말도 안 소리고 있어 그냥.
그러니까 엉터리 엉터리 환상을 못 본 거 이단이야. 환상을 보는 것이 이단이라 그러면 성경적으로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보면 환상을 못 본 새끼가 이단이지. 삼 단, 팔 단. 거짓말 없어 그냥. 저는 그런 걸 못 봐요. 아닌 건 아니다 그래야 돼. 예수님께서 마태 오 장에 아, 그렇지 않습니까? 옳은 건 옳다 하고 아닌 건 아니다 해라. 환상도 못 본 게 정상이야? 그래가지고 그냥 아 자기는 환상을 못 보니까 얼마나 감사하다고 장신돼서 그런 설교한 사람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냥 와 그 사람도 존경해줘. 지금은 모두 교회가 종교신앙가 많이 됐어요. 그리고 종교사회에 빠지고 종교 경영에 빠지고 종교 부흥에 빠지고 종교 발전만 하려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도 그 시대가 영적으로 잘못된 걸 지적하면서 종교 지도자들이 영적 소경이라는 거, 소경. 이사야 사십이 장 십팔 절 너희 귀머거리들아 들으라, 너희 소경들아 밝혀보라. 이사야 선지자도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한테 이 소경들아, 소경들아, 귀머거리들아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 기독교는 신령한 종교입니다. 신령한 하나님의 도예요. 그 다음에 놀라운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냐. 이사야 선지자가 소경이 누구냐, 내 종, 미안합니다, 이 새끼들이 아니냐. 소경이 토끼 새끼도 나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옛날 토끼를 많이 키워봤어요. 나가지고 이십 일이면 눈을 떠, 눈을 떠. 근데 예수 믿어 이십 년 믿어도 눈을 못 떠. 왜냐? 종교신앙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안타깝습니다. 그 다음 보니까 누가 나의 보내는 나의 사자같이 귀머거리겠느냐? 누가 나의 친한 자같이 소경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소경이겠느냐? 이사야 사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가슴이 철렁하지 않습니까? 소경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이 말에 마음에 뜨겁지 않습니까? 귀머거리가 누구냐? 내가 보낸 그런 종들이 아니냐. 존경하는 우리 목회자 여러분, 이 말에 마음이 뜨거워져야 돼, 뜨거워져야 돼. 왜 나는 영안이 닫혔는가? 왜 나는 주의 음성을 잘 못 듣는가? 탄식에 탄식.
그것도 모르고 그냥 헬렐레 웃고 다녀. 나는 못 본 것이 자랑이다. 에라이 에라이, 비정상적인 정상을 비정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팔 절에는 눈이 있어도 소경이요 귀가 있어도 귀머거리인 백성들을 이끌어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십 절에 그 파수꾼들은 소경이요 다 무지하여 벙어리 개라 능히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다 그랬어요. 주의 종들이 개새끼다 그 말이에요. 개새끼 미안합니다. 영적으로 신령해야 되는데 개새끼야. 짓지 못하는 벙어리 개라는 것이에요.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무엇이 문제냐? 영적 소경이 문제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그냥 두어라. 저희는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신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칠 절 우맹이여 소경들이여 어느 것이 크뇨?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구 절 소경들이여 어느 것이 크뇨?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사야 선지자 때도 종교 지도자들이 이상해 보이지 않는 것이 문제고, 예수님 당시 때도 그거의 문제, 너희들이 못 본다는 것이라는 것이, 못 본다는 것이. 오늘날도 영적 소경된 것을 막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떳떳하게 최고 정상으로 한마디로 막 그것을 더 자랑해. 건전한 지도자로 인식하는 시대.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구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다 들어보세요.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본다 그러니까 너희 죄가 그저 있다. 그 말은 영적 소경이면서 소경을 모르는 것이 죄라고 말 죄. 근데 먼저 환상도 못 보면서 자랑스럽게 나, 아, 나 환상을 못 보니까 나는 그, 그런 썩을 놈의 소리를 하고 있어요. 오늘날 신학교가 다 문제야. 신학교가. 신학교가 신령한 선지동산이 될 텐데 저 사사시대의 미가처럼 그저 신학교 사 년이면 딱딱 찍어내는가. 사, 오 년이면 이게 뭔지 그러니까 그것이 앞으로 저는 나팔절 신부신앙 운동을 하면서 주의 종이 영적으로 영안이 열리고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찬송 부를 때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그러면서 주의 음성 들으면 이단이라 그래. 주 음성에에는 더 기쁨 그러면서 또 직통계 이단이라 그래. 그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것이 이율 배반적에 막 정식 안 맞아, 정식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음성은 아무리 경건되게 종교적으로 지적으로 고상하게 하나님 믿고 살아도 기도하지 않으면 영안이 닫혀서 영적 소경이 되어서 마귀에게 무참하게 당한다는 것이에요. 욥처럼. 한마디로 종교적으로 거룩하고 점잖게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살아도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 소경이 되어 원수 마귀한테 노다지로 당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동안 욥은 경건제일주로 살았고 거룩한 생활 위주로 살았고 세상 사는 재미로 살았고 누리는 재미로 살았고 한마디로 말해서 종교적으로 대접받고 존경받고 살았어요. 존경받고 살았어요. 그러나 영적 세계는 기도가 부족한 마귀한테 형편없이 당해, 형편없이. 우리는 욥을 의인으로 전제하고 늘 보는데 이것은 잘 들어요. 종교적으로 의인이에요. 하나님께서 안 그랬습니까? 욥은 순전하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고. 자, 그래서 오늘날도 오늘날도 그 환상에 대한 문제 절대 우리는 못 본 것을 부끄러워야 돼요. 그래서 오늘날도 환상 희귀한 시대, 보기 드문 시대, 한마디로 환상을 조롱받고 비판받고 정죄받는 세상입니다. 영적으로 볼 때는 서급을 이루고 통탄할 일이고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시대야. 근데 이제 찬송 부를 때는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드, 들으면 이단이라 그렇고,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아, 보면 직통이 이단이라면서. 그런 그런 그 이단지 그놈 새끼들이 다 그런 새끼들이야. 아무것도 아닌 것도 이단지 만들어갖고 이단 찍고 자빠졌어요.
진짜 안타깝습니다. 중세가 교회가 타락하니까 마녀 사냥, 이단 마녀 사냥하다가 천주교 끝났지 않습니까? 얼마나 못된 일을 자행했습니까? 찬송 부를 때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그래놓고 영안이 열리면 잘못했다 그래. 에라이 에라이. 자, 제가 지금 오늘 엘리바스에 대해 이야기한 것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먼저 환상을 보는 것이 정상이다. 못 본 것이 비정상이다. 먼저 하는 것을 제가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엘리바스가 한 말을 제가 이제 기도로 풀 겁니다. 그래서 욥이라는 사람들은 이제 나중에는 귀로만 듣던 신앙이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욥이 바꿔져요. 욥이 바꿔진다고. 믿습니까? 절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찬송 한 장 부르고 제가 이것은 나의 간증이요 찬송 한 장 부르고 마칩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 절 들어보세요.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사랑의 음성을 들어야 돼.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못 본다? 보리로다. 그것이 간증이 돼야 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그렇습니다. 욥기 다음 시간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